넷, 그렇지. 하나, 그렇지. 하나, 그렇지. 여덟, 일곱, 여덟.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선아 모델님이랑 하체 운동 루틴을 한번 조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루틴의 핵심은 햄스트링, 허벅지 뒤에부터 좀 조지면서 앞쪽까지 넘어갈 거예요. <laughs> 해볼 건데 제가 감기를 걸려가지고, 감기 걸렸을 때는 원래 하체가 제약이잖아요, 그죠?
그쵸.
오늘은 감기 걸린 김에 약 대신 스쿼트 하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다리 차 올리지 말고 넷, 이렇게 그대로 내렸다가 그냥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다섯, 그렇지. 여섯, 그렇지. 햄스트링 그럼 더 늘어나요. 일곱, 여덟, 그렇지. 아홉, 그렇지. 하나, 그렇지. 훨씬 더 올라와야 돼. 둘, 많이 올라갈수록 반대쪽 다리가 늘어나요. 셋, 마지막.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예.
아홉, 열, 하나, 둘.
예. 모델 누나 중저음 멋있다.
중저음 안녕하십니까?
고음 내봐요.
안녕하십니까?
빨리 운동해요.
네.
<laughs> 가자, let's go. 모델님 신발이 이상함. 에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거 고등학교 때부터 신던 실내화예요. 둘, 여덟, 더 올려야 돼. 아홉, 그렇지. 많이 올릴수록 반대쪽이 늘어나요. 열, 가자. 하나, 하나 더. 오케이. 자, 반대.
야.
많이 올릴수록 엉덩이 완전 밑에까지 자극이 들어가요.
와.
네, 털렸다, 털렸다 벌써. 아홉, 가자, 가자.
아, 예.
가보자고. 열. 자, 두 개 가자. 하나, 마지막. 오케이.
아. 넷.
지금 세 개예요. 카운트 똑바로 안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빡치네.
아, 죄송합니다.
방금 세 개, 지금 이제 네 개.
아, 넷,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높은 음으로 카운터 좀 해주세요. 기운이 안 나와서.
네.
알겠죠? 갈게요.
네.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다. 좋다. 아니, 소리를 크게 말고 음을 바꿔달라고.
아, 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 손이 아파요.
손이 아파요?
네.
그러면은 꽉 잡아요.
네.
<laughs>
네.
하나, 둘, 셋. 지금 모델님처럼 엉덩이가 평평해야 되는데 복압을 안 잡으면 몸이 이게 든 다리 쪽으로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그러면 의미가 없어요. 안 늘어나요. 넷, 다섯, 여섯, 일곱. 가보자, 가보자. 가자. 도와줄게. 여덟, 가자. 아홉, 더 내려가. 열, 자, 두 개 하자. 가보자고. 하나, 자, 마지막. 한번. 으짜. 자, 반대. 화이팅. 하나, 높이 도와줄게요. 걱정하지 말고. 둘, 둘.
아, 왜 이러지?
왼쪽이 약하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아, 나!
하체에 몰빵했잖아. 셋, 가자.
으아!
넷, 엉덩이 있어, 엉덩이. 다섯, 잡아줄게. 중심 잡아.
네.
여섯, 약해지면 안 돼.
아!
일곱, 회원님들이 보고 있다. 가자.
안 돼!
자, 회원님 보고 있어.
할 수 있다.
회원님, PT 재등록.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오케이. 여러분, 이거 꼭 해보세요. One leg. 하체하는 날 가장 먼저 하셔야 돼요. 스쿼트 다음에 절대 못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라뇨.
<laughs> 아, 하실 줄 알고.
웰시코기 같대요.
감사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완전 일어나지 마요.
예.
햄스트링 타겟만 하자. 열, 여기까지. 그렇지. 오히려 완전 일어난 것보다 둘 가동 범위를 줄여서 하면 더 힘들어요. <laughs> 자, 마지막 하나 더. 왜냐면 쉬질 못하니까. 오케이.
와.
헬창들 밥도 안 먹고 뭐 하냐고 하는데 밥 먹고 있잖아요. 점심은 하체. 이따 저녁엔 복근 좀 먹고.
와. 와.
약간 방금 또라이 보듯이 봤어. 이 새끼 뭐지? <laughs>
여덟, 아홉, 열, 하나, 우유, 둘. <laughs>
저기요.
아니,
지금 운동 집중하고 있는데 자꾸 뭐 걷어찰 거야?
아, 이게 있었네.
가자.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가자, 가자, 가자.
예!
오케이.
와, 떨려요.
떨리죠?
네.
안 하던 거에서 그래.
네, 땀 짱 많이 나요.
둘 다 땀이 지금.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얼굴이다, 얼굴. 해봐, 힘 줘봐요. 병아리, 병아리. <laughs> 병아리. 여기 눈이랑 주둥이랑. 하나, 둘, 셋. 스티프 막세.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뭐예요, 뭐예요. 병아리!
할 수 있다.
병아리! 다시. 아홉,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열, 하나, 그렇지. 털렸어, 털렸어. 둘, 가자, 가자. 세 개 남았어. 집중하고. 셋. 자, 데드하지 말고 스티프해, 스티프. <laughs> 자꾸 다리로, 지금, 다리를 지금.
<laughs> 이게 빠질라요.
하나 남았어.
예.
속사포 랩을 하네. 자, 마지막, 마지막. 털렸어, 털렸어. 오케이. Good girl, good girl. 자, 이제 신전성 운동 다 했으니까 이제 레그 컬로 단축을 조금 해서 햄스트링을 좀 깊숙하게 먹여보겠습니다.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으아, 예. 가자. 하나, 그렇지. 내릴 때도 힘을 줘야 돼. 올리자. 저기요, 저기요.
와, 이 힘이 진짜 힘이 안 들어와요.
10kg로 하자. 지금 one leg에서 다 털렸어.
그니까요.
일곱, 가자. 가자, 가자. 잡아줄게. 여덟, 침 뱉지 말고. 가자. 아홉, 그렇지. 열. 꼭 청소할 때 저기만 더러워. 이쪽에 하나, 마지막. 오케이.
와, 아예 안 들어가요.
네. 이게 왜 힘드냐면 이 허벅지 앞쪽은 막 되게 많이 하잖아요. 스쿼트도 하고 레그 익스텐션도 하고 레그 프레스도 하고. 근데 햄스트링만 이렇게 하루 빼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열, 하나, 둘,
예. 모델님 하체 지렸어.
감사합니다.
가자.
네.
아홉. 가자. 열. 가자. 하나. 야, 이건 biceps curl이잖아. 빨리 힘줘. 야, 이게 뭐야.
아, 예.
빨리 힘줘. 가자. 자, 두 개 다, 두 개. 가자. 올리고. 자, 마지막. 운다. 자, 마지막 가자. 올려.
아,
샤워장 갔다 왔어요?
다 털렸어요.
다 틀렸어.
네. One leg에 다 털린 것 같아요.
One leg가 진짜 힘들어.
네. 예. 하나.
우와. Oh my god. It's so good. 얼굴 통이 진짜 작다. 푹 하면 깨질 것 같아. 전완근. 다섯, 여섯, 가자, 가자, 가자.
야, 씨. 야!
일곱, 뭐, 여덟. 앞에 누구 있어?
아니요.
가자.
그러니까
아홉, 그렇지. 가자. 열, 가자. 하나. 자, 가자.
하나, 둘, 셋.
으짜, 으짜, 하자, 핫.
<laughs> 와, 이제 힘이 안 들어가네.
오케이. 아, 햄스트링 다 털려서 그래. 대퇴근 위주로만. 네, 중심을 약간 기댄다는 느낌에서 핵 스쿼트처럼. 네, 이걸 딱 명치에 딱 두르고. 다섯, 풀. 여섯, 많이 일어난다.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laughs> 많이 일어나지 말라고. 쉬면 안 돼. 그렇지. 가자. 여덟, 아홉, 풀로 앉아. 열, 두 개만 더 하자. 풀로. 하나, 마지막. 오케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세요, 여섯, 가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왔어, 왔어, 왔어. 아이씨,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씨. 다리 떨려. 이 맛이지. 여덟, 아홉, 열. 두 개, 두 개 남았다.
아, 너무 힘들어.
두 개 남았다.
예.
가자, 가자. 하나. 자, 마지막. 가자, 가자.
아, 너무 힘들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잡아줄게. 안 다치게. 가자. 오케이, 좀 쉬었다.
아, 야.
가보자고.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시 왔어. 도와줘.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예. 오케이, 됐어. 아직 종아리 운동 남아서 종아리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루틴의 마지막에 꽃은 카프 레이즈입니다. 그래서 일직선으로 두는 게 아니라 살짝 뒤로, 몸이 약간 앞으로 미사일처럼 나갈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와. 아홉, 20, 10개 더.
우와.
여자분들은 빈바로 30개 채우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아!
오케이.
여기까지 아파요.
그죠?
네.
이게 <clears throat> 종아리가 햄스트링이랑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종아리만 따로 하면 절대 못 느껴요. 꼭 햄스트링 운동하고 종아리 해보세요. 제가 라이브에서 이런 꿀팁을 푸니까 여러분들 라이브 챙겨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Oh yeah.
와.
Come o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20개 채워야지. 넷, 더 올려. 다섯, 여섯, 올려. <laughs> 뭐해. 올려, 올리지 말고. 일곱, 스쿼트 하지 마. 여덟, 두 개 하자. 아홉, 자 마지막 끝까지 올려. 오케이. 걸어, 걸어, 걸어. 오케이. 네, 그래서 오늘 저 이렇게 하체 운동을 마쳤고, 오늘 루틴 정리 한번 할게요. 오늘의 루틴은 one leg 스티프 데드리프트, 이게 핵심입니다. 이거를 한쪽씩 한쪽씩 총 4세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 스티프 데드리프트 4세트, 그 다음에 레그 컬로 단축성 운동 넣어서 4세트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바스쿼트로 대퇴근이랑 내전근 하는 거 4세트 했고, 마지막으로 카프레이즈 4세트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4세트 루틴이고 허벅지 뒤에를 완전히 부셔버린 루틴이라 하체의 하루는 꼭 이 루틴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풀 버전 그대로 둘 테니까 하체 운동하는 날에 그대로 틀어놓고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라이브에 또 뵙겠습니다. Thank you guys.
Thank you guys. 안녕히 가세요.
뒤지겠다.
<laughs> 아, 진짜 너무 힘들다.